안녕하세요. 3초 안에 구독, 좋아요 누르면 100억이 생깁니다. 아니면 희원이는 자료 조사할래? 자료 조사해서 우리한테 메일로 보내면 우리가 그걸로 PPT 만들게. 아니, 희원아, 해보지도 않고 나는 못해 이러면 무책임한 걸로밖에 안 보인다. 네 성적에 남는 건데 너도 껴야지. 언제까지 그렇게 개꿈만 빨 거야? 희원아, 너가 진심으로 과제를 할 마음이 있다면 잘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본다고 얘기하지 않았겠니? 지금 너가 하는 말은 나 과제하기 싫어 이거잖아. 내가 그것도 눈치 못 갈까봐. 헐, 희원아, 너 이제 어쩌냐? 하필이면 국어쌤이 여길 들어오네. 뭐 다 너가 자초한 일이고 누가 너한테 이러라고 시킨 거 아니니까 남 탓하지 말고 반성하면서 살아. 수고해. 교무실 잘 가고. 열, 이채원 웬일이야. 내가 나중에 초콜릿 사줄게. 네네, 그 액괴스쿨링 개최자 밀가루님 맞으시죠? 근데 왜요? 네? 아니, 제가 순위 2위인 걸로 아는데 갑자기 불발이라뇨. 순위 다 나오고 갑자기 불발? 이게 뭐임? 네, 아니, 저기요. 저는 우승 상품만 보고 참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갑자기 못 준다고 하면 어떡해요. 님이 2위는 기콘 2개라고 했으면 어떤 수를 써서라도 줘야죠. 양해는 뭔 양해. 그러면 그 서바이벌 열심히 참여했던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노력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? 애초에 상품을 못 줄 거였으면 개최를 하면 안 됐죠, 진짜. 지가 잘못해놓고서 양해 부탁, 참. 이 상황에서 변명이 톡 통하겠냐고요. 상품 안 주시면 제가 공로나 올리죠 뭐.
아, 그러니까요. 뭐 다시 액괴에 발 들이기 싫으면 개콘 안 줘도 되지만. 하니 안녕. 근데 너 최근에 올린 영상 있잖아. 그거랑 내 영상이랑 편방이랑 투토리가 너무 똑같은데 혹시 내 거 따라한 거야? 한이야, 이 상황에서 발뺌은 하지 말아줘. 너가 내 영상에 댓글 많이 달았었잖아. 그 말은 너가 내 영상을 봤다는 뜻이니까 100% 따라한 건데. 네 구독자 현황은 내가 궁금하다고 안 했어. 왜 혼자 북치고 장구쳐? 따라했으면 사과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사과 진심으로 하면 그냥 넘어가 주려고 했는데 참고 수준이 아니라 숙제 뺏긴 급이야. 지금 영상 안 하면 너 공로나 올릴 줄 알아라. 아, 싫어. 그니까 일찍 일찍 좀 사과하지. 지금 영상하라고 조회수 아까워? 네 양심이 더 아까워. 앞으로는 나 따라하지 말고. 아, 따라한 게 아니라 베꼈다고 해야 되겠다. 그래, 나 공로나 올릴게. 너 다시는 액괴에 발들일 생각 안 하는 게 좋을 거다. 아, 그래요. 근데 다른 무연공도 엄청 많은데 그분들 무연공 쓰시면 되지 않을까요? 물론 빡세다고 느끼실 수는 있죠. 근데 양식 정하는 것은 제 자유입니다. 그리고 다른 분들 이쁜 무연공 많은데 제 무연공이 싫으시면 그거 쓰세요. 아니 그럼 인기 많아지려고 소통을 양식에 넣지 인기 없어지고 싶어서 넣나요? 진짜 생각 안 하고 살아요? 제가 소통 넣은 게 그렇게 안 입고 오시면 다른 무연공 쓰시면 된다고 몇 번을 말해요. 안 쓰면 된다니까. 그냥 제 맘인데요. 소통하는 분들 많아지면 좋으니까요. 아, 진짜 양식에 소통 하나 넣었다고 이러는 거예요? 그냥 무연공 쓰고 싶은데 소통은 하기 싫다는 건 그냥 님들 욕심이고 저는 양식 바꿀 생각 없어요.
제 영상이니까 제가 시키는 대로 해야 쓸 수 있다는 건 님도 머리가 있으면 아실 텐데. 이 정도면 재촉이고 민폐예요. 더 이상 저랑 실시간에 계신 분들에게 민폐 안 끼치셨으면 좋겠네요. 아, 에스크 하나 만들까요? 에스크 만들었습니다. 질문 같은 거 많이 해주세요. 아, 나도 봤어. 엄청 욕 많이 있더라고. 패드립도 있고. 우리 부모님 안부는 왜 물어보는 건지. 아무튼 내가 그거 싹 다 거절해서 너는 못 볼 텐데. 어떻게 본 거야? 모아야, 사실대로 제발 말해줘. 너가 에스크에 그 짓거리 한 거야? 너가 그런 애 아닌 거 너무 잘 알았는데, 그렇게 생각했던 내가 바보겠지? 앞에서 못할 말을 왜 뒤에서 하고 난리인데. 그래도 너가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니까 사과문 5만자에 개삭은 에바고 사과문 1000자에다가 자숙 1개월만 하고 와. 내가 많이 참았다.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말고. 그러게, 그냥 실시간 끕니다.